안녕하세요. KTV 김미영입니다.
오주원입니다.
예, 2024년 임단협 가협의안이 나왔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 텐데요. 제일 먼저 임금 인상 부분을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가장 관심이 많으실 부분인 것 같은데요. 3.5% 정률 인상에 일시금 300만 원을 지급하는 걸로 합의됐습니다. 작년도하고 비교해보면 작년도는 정액 3% 인상에 일시금 500만 원이었는데 작년보다 좀 낮은 수치입니다. 예, 그래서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예, 그러니까 직원분들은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작년에는 3%를 전 직원들이 다 썸을 해서 정액 154만 원이 인상됐습니다. 그래서 젊은 저연차 직원들이 임금 인상률이 높게 느껴졌을 거고요. 고연차, 고임금 직원들은 임금이 좀 퍼센트로는 좀 덜 오른 것 같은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거기에다가 작년에는 500만 원 정액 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작년에 3%였던 게 3.5%가 되는 0.5% 상승분은 실제로는 계산하면 한 40만 원, 4, 50만 원 정도가
네, 한 40만 원 정도 될 거로 추정이 됩니다.
예. 그러면은 결국은 150만 원 정도가 임금 인상이 덜 된 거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네, 작년에 비해서.
작년에 비해서?
물론 이것이 이제 기본급에 들어갔기 때문에 매년 오르는 걸로 생각한다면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누적분이기 때문에 더 나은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작년에 비해서 최고의 성과였다라는 거는 약간 어폐가 있다.
네, 작년도에 비해서 최고는 아닌 것 같고요.
예, 라고 봐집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 저연차 직원들 정률 인상을 하면서 저연차 직원들의 임금이 덜 오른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아쉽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초과 근무수당 기본급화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초과근무수당 22시간 중에 2시간을 기본급화하고 20시간을 지급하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평가할 부분으로 생각되는데요. 지금까지는 휴가를 내거나 하면 일수만큼 차감을 했는데 내년부터는 차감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했고요. 그 2시간분은 내년부터는 기본급에 반영될 걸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드디어 저희 새노조에서 급식 보조비 현실화 하자 했는데 요거는 받아들여졌고요.
네, 급식비가 드디어 10,000원이 넘어섰습니다. 저희 직원들 점심 한 끼 먹기 힘들다고 그랬는데요. 7,000원에서 11,000원으로 4,000원 인상됐습니다.
네. 그리고 임금 피크제가 조금 수정이 됐어요.
네, 임금 피크제는 기존에 3년간 50% 감액하던 걸 2년간 40% 감액하는 걸로 그렇게 약간 개선됐습니다.
네. 그리고 밴드 체계 상한제가 개선이 됐는데요.
페이밴드를 임금 인상률에 맞춰서 연동하겠다는 얘기고요. 예, 이건 당연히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임금이 올라가면서 페이밴드 상한에 도달한 직원들의 경우에 임금 인상이 억제되는 효과가 있어서 이건 지속적으로 문제로 지적되어 온 부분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게 출산에 따른 제도가 상당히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이번에 임단협을 보면 육아하고 출산 관련해서 새로운 제도들이 좀 생겼고요. 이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평가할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그래서 자녀교육 보조비를 상향하면서 지급 대상을 확대했다든지, 특이할 만한 건 신생아 첫만남 대부 신설이라고 해서 첫째 자녀를 출산했을 때 대부를 받기 용이하게 한다든지 이런 제도들이 있고요. 그리고 배우자 출산휴가를 개선했다든지 하는 이런 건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할 만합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아이 낳고 나서 산후조리 하는 걸로 300만 원인가 예.
네네네.
했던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은 젊은 사람들 그리고 출산에 관해서 제도 개선이 된 거는 긍정적으로 봐집니다.
네네.
네. 그리고 좀 아쉬운 게 KT는 한국 사회를 선도하고 하는 기업인데 저희가 그런 것에 맞춰서 주 4일제라든지 노동이사제라든지 하는, 그리고 연대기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얘기를 했는데 안건조차 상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이 부분은 좀 많이 아쉬운데요. 주사일제라든지 노동이사제라든지 KT그룹 공동복지기금제도라든지 하는 이런 부분들이 안건으로 논의되지도 못했다는 것이 정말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노동이사제 같은 경우는 기존의 안건으로 꾸준히 다루어져서 논의하고 있었고, 전 CEO 같은 경우에는 긍정적인 입장을 표명한 적이 있었는데 안건에서도 빠진 것들은 좀 굉장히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우리 직원들이 주사일제에 대해서 굉장히 희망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빠짐으로써 밋밋한 재교섭이 됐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당장 하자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안 되더라도 계속 제기하고 제기하다 보면은, 고민하고 논의하다 보면은 종국에는 되도록 하는 방향을 잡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제안조차 되지 않았던 것은 문제라고 봐집니다.
네. 네, 그리고 노동이사제 같은 경우는 공공기관에서는 도입하도록 법제화돼 있고요. 주사일제 같은 경우는 특히 향후 핵심적인 쟁점으로 부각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노동시간 단축이라든지 이런 화두 때문에. 그래서 저희 KT 노조나 사측에서 선제적으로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을 갖고 협상에 임했어야 되는데 굉장히 많이 아쉽습니다.
또 하나 저희가 얘기됐던 연대기금을 얘기했던 것들이 빠져있는 부분도 저희 KT 정규직들만 보면 상당히 이제 고임금이고 복지도 좋지요. 그런데 KT 계열사들은 그렇지 못하단 말입니다. 그리고 지금에 있는 KT가 KT 정규직 본체에서만 노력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계열사들도 같이 이런 것들을 나눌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을 계속 고민하고 제안하고 했었어야 하는데 이런 것도 빠진 것들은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주사일제 같은 경우는 그 주요 언론에도 KT 새노조가 요구했다 이런 게 실리고 했었는데 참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아쉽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지 논의가 되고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파악하는 그런 계기로 삼았어야 되는데 논의조차 안 됐다는 게 상당히 많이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새노조가 다수였으면 가능했을 텐데.
네.
<laughs> 그래서 새노조에 가입하세요. <laughs>
이번 가합의안에 대해서 우리 고과를 매긴다면 어떻게?
10점 만점에 6점. <laughs> 자, 지금까지 KT 새노조의 2024년 임단협 얘기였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알림. <laughs> 이게 뭐라고? 조대구알, 다시.
조대꾸.
조대구알 해주세요.
네.
그리고 새노조 가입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